로마서 십 장 팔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팔 절 말씀에 보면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시죠. 말씀이 내 입에 있고 말씀이 내 마음에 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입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있다는 것이죠. 얼마나 위로가 되고 얼마나 마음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말씀이 내 입에 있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날마다 내 입으로 주로 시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입술이 입을 벌릴 때마다 말하는 게 내 주로 예수를 시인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뭐라 그러면 내 마음에 믿는다는 거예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는다는 거예요. 그가 나를 위해서 죽고 살아나셨다는 것을 내가 믿는 거예요. 내 영이 살아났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로, 그의 덕분에 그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죄를 죄는 죽고 의가 살았다는 것을 내가 믿는 거예요. 그게 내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믿음으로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나랑 함께 하신 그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이 되고 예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는 걸 내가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대요. 그러면서 십사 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있는지도 모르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부를 것이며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을 것이며 전파자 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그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뭐 이런 티비 프로그램이 있어요. 뭐냐면 이제 어떤 외국인이 한국에서 오래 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본국에 있는 친구들을 초청해요. 그래서 방송에서 그 친구들이 한국을 처음 경험하는 거를 이렇게 찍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되게 재미난 일들이 많아요. 저번에 폴란드에서 온 친구들은 한국이 막 이렇게 기계나 와이파이나 이런 정보력에 너무 놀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 폴란드, 아니 폴란드가 맞나? 그 휘바, 어, 핀란드, 핀란드.
핀란드.
거기는 숲속이잖아요. 그 자연이 아주 좋은 곳이고 조용하고 밤에는 이런 불도 안 들어오는 <laughs> 그런 곳이래. 아주 평안한 곳이래요. 근데 한국에 와가지고 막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고 막 음식이 맛있고 이런 거에 막 한국에 빠져들어가는 모습. 우리 한국이요, 정말 대단한 민족인 거를요, 그 사람들 와서 이렇게 하는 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또 어떨 땐 독일 친구들이 왔는데 이렇게 막 반찬을 거저 리필을 해주잖아요. 우리는 다 먹으면 더 드릴까요? 이러면서 이제 더 주잖아요. 그걸 또 기절을 하는 거예요. 돈 없이 빈 접시를 채워준다는 거죠. 이런 문화가 그 사람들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제일 놀라는 게 뭐냐면 노트북이나 휴대폰을 카페 책상 위에다 올려놓고 화장실 갔다 오는 거. 그 사람들은 순간에 잊어버린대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또 어떤 프로그램은 프랑스하고 한국에서 잊어버린 지갑이나 휴대폰을 이제 누가 그걸 훔쳐갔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하는지 보자라는 걸 하는데, 프랑스는 약간 휴대폰하고 지갑이 주머니에 보이게끔 꽂아, 꽂고 다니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마다 다 이렇게 불러가지고 어, 그거 도둑이 가져간다고 금방 소매치기 당하니까 딱 잠그라고 막 그 촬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훔쳐가는 장면을 찍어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사람들이 큰일 난다고 빨리 핸드폰하고 지갑이 보인다고 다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에도 못 찍었어요. 근데 한국은 그러면 어떻게 할까? 한국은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바닥에 놔두자. 그래가지고 지하철 바닥에 지갑하고 지갑을 떨어뜨렸어요. 지나가면서 떨어뜨려 봤더니 진, 도, 뒤에서 다 그 사람을 찾아서 불러서 지갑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막 멀리 간 사람도 끝까지 쫓아가서 지갑을 돌려주고, 어떤 네 명의 남자들은 나왔는데 떨어뜨린 지 한참 된 거예요. 누군지 못 본 거예요. 그랬더니 상의를 하는 거예요. 이걸 경찰서를 갖다 줄까? 역무원에게 갖다 줄까? 그러더니 역무원에게 갖다 주는 게 낫겠다. 여기서 잊어버렸으니까 여기로 찾으러 오지 않겠냐? 하면서 역무원에게 네 명이 다시 갖다 주러 지하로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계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시민의식을 굉장히 높이 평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을 들여서 그 지갑 주인을 찾아. 근데 다 놀란 게 뭐냐면 지갑을 아무도 열어보지 않더라는 거예요. 외국 같으면 <laughs> 열어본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건 남의 거니까 이제 안 만졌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요번 프로에는 뭐가 나왔냐면 아프리카에서 왔어요. 아프리카 이제 어느 나라에서 왔는데 거기도 이제 꽤 잘 사는 아프리카인가 봐요. 근데 지하라는 개념이, 개념이 없대요. 아프리카, 아프리카 맞아요. 그 지하라는 개념이 없대요. 지하에 뭐, 뭐 땅을 뚫는다든지 지하로 지하철이 다닌다든지 지하는 개발이 안 돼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얘네들이 <laughs> 나왔는데 친구가 지하철을 타자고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애들이 지하철이 있는 건 영화에서도 봤고 이제 들어서 알아요. 그래서 지하로 들어가는데 다 비장한 거예요. 애들이. 무슨 탄광에 들어가는 애 마냥 이제 곧 무너질 지하에 들어가는 애 마냥 막 긴장감이 돌아요, 얼굴에. 그러더니 딱 들어가더니 첫 친구가 하는 말이, 야, 여기 지하철 타는 데 아니야. 여기 집이야, 집. <laughs> 그러면서 여기 집이 있어. <laughs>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제 상가들이 쭉 있으니까 여기 지하가 아니라는 거예요. 집이지 지하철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라고, 여기 맞다고, 맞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하니까 가다 보니까 표지판에 지하철 타는 곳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글로 가요. 살아, 그러고 나서 이제 지하철 표를 끊는데 이제 외국인들이 영어를 눌러가지고 막 하는데 헤매니까 역무원이 와요. 그랬더니 애들이 천사가 왔다고 <laughs> 그러는 거예요. 기계를 할 줄을 모르니까 하다가 영수증을 달라고 해요, 걔네들이. 그리고 영수증을 이렇게 출력을 했는데 영수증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역무원이 인터폰에 눌러서 여기 저 누군데 여기 영수증이 출력이 안 돼요. 그랬더니 애들이 다 기절하는 거예요. 기계가 말도 하니, 대화도 하네. 그러면서 <laughs> 기계가 말을 알아듣고, 그러니까 그 안에서 아, 네 그러면서 뭐 영수증이요? 언제 뽑은 거예요? 막 이렇게 말이 나오니까 기계가 말을 하는 기계가 있다고, 이건 로봇이라고 그러면서 그냥 또 기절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 모습들을 쭉 보면서 그 사람들은 경험해 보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갖고 지하철 개찰구를 들어가는데요. 그 동그란 거 왜 못 들어가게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빨간 거 있잖아요. 밑에 거기다도 찍어봤다. 거기가 아닌 거 같이 <laughs> 이렇게 봤다. 또 여기다도 찍어봤다. 그 개찰구를 또 통과를 못하는 거예요. 그 또 역무원이 와요. 그래가지고 화살표 있는 데로 이렇게 와서 오라고 이거 알려줘요. 모든 게 새로우니까 그 친구들은 이 새로운 데를 경험하는 것이 너무나 경이로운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평범하잖아요. 너무나 항상 해온 거잖아요. 우리가요, 지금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거예요. 나, 우리는 언제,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익숙해요. 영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거, 내 영이 깨끗해야 된다는 거, 내가 그리스도와 한영되는 은혜를 누린다는 것에 아주 우리는 누리고 살아요. 근데 예수님이 있는지도 못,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전혀 때로운 세계예요. 지하로 들어오는데요, 세 친구가 얼굴이 너무 비장하더라니까요. 이거는 무슨 탄광 몇백 미터를 기-, 내려가는 사람들 마냥 아주 긴장을 해가지고 카메라에 다 잡히는 거예요. 막 미간이 이렇게 모여졌어요. 무서우니까. 그러면서 계단을 내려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두려워해요. 믿음은 큰일 나는 줄 알고요. 세상 죄를 끊는 것이 어, 벌거벗겨지는 줄 알아요, 내가. 근데 그 사람은 어떻게 믿겠어요? 내 구주를 어떻게 믿겠어요? 우리는 익숙하게 지하철, 뭐 누가 그렇게 지하철 지하로 다니니까 지하 위에 땅이 무너질 거라고 생각 한 번도 안 해보잖아요, 우리는. 근데 그게 걔네들은 그 공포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구원하셔서 천국을 보내주시는 분이 아니라 이 땅에서 되게 고생시키시는 분인 줄 알고 막 이 땅에서 고난을 갖다 주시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그들에게 바르게 복음을 전해야겠잖아요. 우리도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게 얼마나 큰 경이로움인 것을 매 순간 새롭게 알아야겠잖아요. 최민수라는 영화배우가 있어요. 아주 그냥 터프가이 막 그런 가이로 나오는, 예전에 무슨 모래시계인가 거기서 나왔던 배우잖아요. 최, 최민수 깡, 깡패역으로 나왔던 그 사람이 왜 그렇게 됐나 인생이. 근데 보니까 중이 때 심방, 심장 부정맥이 심하는, 심하다는 어, 진단을 받았대요. 그래서 너는 조, 너는 이제 아무것도 못한다. 네가 조금만 빠르게 걷거나 뛰면 입술이 파래지면서 넌 기절을 할 거고, 넌 앞으로 어, 건강하게 살 수 없다. 그리고 네가 언제 심장이 멈춰서 죽어도 이상할 것이 없다. 중이 때 그런 진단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 어, 이게 막 실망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는 하루하루가 살아있는 게 기적인 거 아니니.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얼마나 새롭고 감사한지 모르겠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리고 숨 쉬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 진단을 받은 게 중이 때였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이, 그러면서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 그 심장이 그렇게 돼서 그렇다는 걸 생각했을 때 하루하루가 새로워서 남들은 평범하게 지나고 남은, 남들은 원망하며 지내는 그 생활을 나는 항상 새롭고 항상 기쁘고 항상 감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오토바이 타는 것도 감사, 오토바이 타서 죽나 내 심장이 멈춰 죽나 <laughs> 마찬가지니까 감사하면서 타고 뭐든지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그 경이로움을 우리 마음에 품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호흡이 멈춘다는 것을 알아요. 우리가 영이 죽는다는 것을 알아요. 그런 경이로움이 있을 때 날마다 예배 때마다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에 사로잡히고 날마다 내 호흡이 있다는 사실이 기쁨에 사로잡히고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들한테도 전해야 되는 거죠. 지하에 들어오기 시, 공포스러워하는 지하철 한번 타는 것을 세상에 경이로운 것으로 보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이 구원받는다는 것을 모르는 이들에게 우리에게 영혼이 있는데 이 영혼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영혼은 육신의 장막은 육신의 생명이 끝나면 벗으면 그만이지만 영혼은 스올로 가든지 천국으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이 얼마나 중요하고 영혼의, 영혼을 내가 생각하고 살아야 되는지, 영혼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도 어려워서 개찰구도 통과하지 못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조차 못하는 그들에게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권세. 마귀를 물리치시고 마귀를 이기신 그 권세를 얘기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애들이 나중에는 한국에 있는데 어느 날 눈이 왔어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아이스크림이 내려온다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평생에 겨울도 처음이지만 눈도 처음 본 거죠. 추, 춥다는 것을 느껴보지도 않고 체험해보지도 않은 애들이 왔는데 추운 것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세상에 하얀 솜사탕 같은 눈이 내린단 말이에요. 우리 같으면 무슨 어, 오염됐네 더럽네 이러지만 걔네들은 아이스크림이 내리는 거예요. 걔네들은 더운 나라에 사니까 얼음 가지고 팥빙수를 만든다거나 얼음 과자를 먹는 게 뭐 얼마나, 근데 하늘에서 그게 얼음을 갈아놓은 것 같은 게 쏟아지니 얼마나 신기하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이와 같아요. 하늘에서 아이스크림이 쏟아져요. 은혜가 쏟아져요. 아무도 빼앗아갈 수도 없고 아무도 알 수 없는 평안이 마음을 사로잡아요. 어떠한 외부의 요인으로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평안과 감사가 중심에 딱 서요. 나는 줄줄줄줄 녹는 아이스크림 먹던 사람이 온 어쩌다가 은혜 조금 받아가지고 그 은혜가 전부인 줄 알고 어쩌다가 기도해가지고 좀 뭐 소원 하나 이루어졌다고 그게, 그게 아니라 은혜가 날마다 하늘에서 충만히 내린다니까요. 충만히 나에게 덮은다니까요. 마르지도 않고 마르지도 않고 멈추지도 않는 은혜가 내 속에서 계속해서 샘솟는 생수로 내 안에서 나온다니까요. 이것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그리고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내가 마음으로 믿어 내가 의에 이르는 거예요. 그리고 입으로 시인해서 전해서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듣지 못한 이들에게 전하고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내 믿음을 전해서 바울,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내가 이 사도의 일을 직분을 감당함으로 내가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해요. 너희들이 내 편지다 이렇게 얘기하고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내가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전파함으로 입으로 시인함으로 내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들도 구원받지만 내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처럼 입으로 주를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또 전파하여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마음과 입술에 말씀을 가지는, 입술에도 말씀을 가지고 마음에도 말씀을 가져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늘 첫사랑의 그 설레임과 기쁨과 감격으로 그리스도를 만나 예배하고 한영되게 하시고, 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이 아름다운 것, 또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는 이 아름다운 것을 마음껏 누리고 마음껏 전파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입에 계시고 내 마음에 계시사 저희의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악한 어떤 것도, 죄의 더러운 어떤 것도 저희에게 엄습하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아름다운 평안함과 기쁨과 감사의 마음, 넘치는 사랑의 마음이 우리를 가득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